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또 뜬금없이 얼굴을 비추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뭐 아무래도 제가 한 달 동안은 가게를 많이 쉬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장소가 생겨서 뭐 배경이 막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얼굴을 비춰드릴 수 있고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자리 정도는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오늘의 운세를 하면서 예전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얼굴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최근에 한 달 동안은 또 여러분들의 얼굴을 비춰드리지 못하고 그냥 이제 제 손만 비춰드리면서 인사를 드렸는데, 앞으로도 어느 정도 시간이 되는 한정에서 그리고 제가 어, 찍을 수 있는 공간 한정 안에서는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순간이 계속 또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아마도 이번 주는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다음 주부터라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 이렇게 좀 마주보는 것 같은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앞으로도 한번 이렇게 계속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이제 오월 구일 하루 한 장 어떨지 저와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월 구일 토요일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뽑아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끌리는 카드, 오늘 하루가 어떨지 생각하면서 한 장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나이트 소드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언행에 주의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고요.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행동이라든지 말이라든지 계획성 없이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행동을 하거나 언행, 그리고 친구들과 얘기를 할 때도 내가 이 말을 해도 되는 것인가 아닌가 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급하게 움직이려다 사건, 사고가 나타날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은 오늘 침착함을 유지할 필요도 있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갑작스럽게 서둘러야 되는 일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생각할 겨를이 없는 하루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여러분들이 행동이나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되지, 기본적으로 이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움직이다가 실수나 실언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을 주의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말을 타고 빠르게 달려나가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역시도 오늘 친구들을 만나게 되거나 갑작스러운 약속이 생기기도 하는 그런 하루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식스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누군가에게 돈을 쓰게 되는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굳이 약속을 안 잡더라면 여러분들이 사소한 것 쓸모없는데 금전을 사용하는 하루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옷을 사거나 쇼핑을 하거나 물건을 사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굳이 필요하지 않는데 물건을 사게 되는 그러한 경우가 따라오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든지 후배를 만나든지 여러분들이 굳이 금전을 사용하고 밥을 사주거나 커피를 한 잔 안 사줘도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자신의 이미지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냥 내가 뭐 좀 더 너희보다 나으니까 내가 오늘 한번 사겠다 라는 마음으로 인심 쓰듯이 돈을 사용하게 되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금전을 허투루 쓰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딱 계획성 있는 지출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뭐 친구들을 만나든지 모임을 가지더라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한턱 싸겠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다 같이 내자 라는 말을 한마디 내뱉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데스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굳이 큰 계획이 없이 쉬어가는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요일에 움직이시거나 뭐 다음 주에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이번 주 한 주가 여러분들에게는 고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토요일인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쉬어가는 하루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무기력한 하루가 되기도 하고요. 누구를 만나도 재미없는 하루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쥐죽은 듯이 지내는 하루다. 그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억지로 활동적으로 움직이려고 해도 컨디션이 막 좋은 하루는 아닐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또 비 소식이 있죠. 비가 오기 때문이라도 여러분들은 오늘 아마도 집에서 콱 박혀서 푹 쉬어가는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킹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왕의 자세처럼 칼자루를 쥐고 내 자리를 지키고 앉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림만 보면 그러한 의미지만 칼자루는 여러분들의 신념이자 고집이자 나의 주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 주관은 절대 물리지 않겠어 라는 자세로 의자에 앉아있다라는 것부터도 여러분들은 오늘 주변 사람들의 잔소리에 굴하지 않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가족들은 조금 등을 지게 되는, 조금 여러분들의 신념과 내 생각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다투게 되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내 생각, 내 고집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잘 지키고 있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하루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 사람들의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주입을 시키려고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아니야, 나는 내 생각이 이렇다라고 생각을 한다. 너는 너 생각대로 생각하되 나도 내 생각대로 생각을 할 것이다 라는 것들처럼 여러분들 주관을 아주 뚜렷이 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페이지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떨어지는 금전, 내가 뜻밖에도 좋은 행운이 따라오기도 하는 날이고요. 여러분들이 돈을 쓰기보다는 돈을 얻어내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단점을 말씀드리자 하면 오늘 너무 게으른 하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움직이지 않고 좋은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욕심이 생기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손 안 대고 코풀기라고 하죠. 그러한 자세가 나오는 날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움직이지 않으면 무엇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다 라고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정 무엇인가 해야 된다라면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원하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손이라도 한번 내밀어 봐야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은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더라도 그 돈을 바라보기만 하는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돈을 바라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손이라도 내, 탁 내밀어 가지고 그것을 받을 준비라도 해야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은 오늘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긴 하겠지만 그 안에서도 나름의 무엇인가 진전이 있는 하루를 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내일을 생각해서라도 오늘 아, 조금이라도 움직여야겠다. 내일 조금 편하기 위해서, 다음 주 조금 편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무엇인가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사진을 보더라도 무엇인가 하려고 막 열정적이지는 않지만 저 멀리 책을 떼놓고 그러니까 책을 보는 시늉이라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시늉, 그것이 여러분들의 첫 발을 내딛는 행운의 시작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조금 어두운 배경에서 보게 되는 것은, 어, 진짜 오랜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둡지 않도록 이렇게 제가 선물 받은 캔들도 있고 옆에 달을 나타내는 조명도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달을 엄청 좋아해요. 달이나 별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마도 달에 대한 조명들을 그리고 물품들을 좀 많이 사놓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조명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여러분들의 시선만 더 분산되기 때문에 이런 적정한 선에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폭우가 쏟아진다라는 소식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외출을 조금 삼가하고 건물 안에서 여러분들 각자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좋은 하루를, 기분 있는 하루, 분위기 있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